자, 오늘 소개할 호텔은 굉장히 어메이징한 호텔이죠. 최신 아이티 기술이 다 들어간 그런 호텔입니다. 이게 바로 룸키예요. 자, 이렇게 들어가죠. 음, 여기 호텔은 굉장히 최신 아이티 기술이 다 들어간 집약된 그런 호텔이 할 수 있겠죠. 캡슐 커피, 다양한 간식거리들, 그리고 음료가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룸서비스, 어, 여러 가지 여러분 쓰, 드실 수 있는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죠. 캡슐 커피 내가 제일 좋아하지. 아, 일단 이 호텔의 가장 큰 특징은 화장실부터 말씀드릴게요. 화장실. 어, 화장실. <laughs> 화장실 이렇게 욕조가 되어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또 샤워 부스가 존재를 합니다. 여러 가지 제품들 비치가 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여성분들이 화장하면 제일 잘 나올 수 있는 이쁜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근데 그리고 빛, 여러 용품도 준비되어 있고요. 근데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<laughs> 리모컨. 이 리모컨이 어디다 쓰냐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디서 켜지냐? <laughs> 거울 안에 티비가 <laughs> 있어요. 대박. 아, 역시 대표님이 아이티를 사랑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정말 멋있어. <laughs> 대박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 같은 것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화장실. 화장실도 또 좋은 게 여긴 다 오토매틱이에요. 안녕. 자동 열렸다가 닫히죠. 닫히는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룸을 보죠. 룸. 지금 햇빛 때문에 좀 이쁘게 잘 안 나오고 있는데 룸이 굉장히 이뻐요. 그래서 봐야겠어요. 갑자기 화이트 밸런스가 깨지는데, 자, 하얗게. 자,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잘 나왔죠. 음, 이런 식으로 돼서 침대가.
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<laughs> 진짜 재밌는 게 마치 뭐 이렇게 딱 보면은 무슨 아이패드 같이 패드 같이 형식의 이런 탭 형식에 되어 있는 그런 집기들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음, 느낌이 세련되면서도 또 자연을 볼 수 있는 그런 분구. 티비 <laughs> 완전 티비 완전 커요. 이 티비 완전 큽니다. 티비 완전 크고, 아, 또 감사하게도 <laughs> 감사하게도 네이버 <laughs> 네이버 네이버입니다. 네이버. 그리고 테라스를 볼 건데, 자, 인사 안녕. <laughs> 이렇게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음, view가 정말 좋아요. view가 정말 좋아요. 여기의 특징은 아이티 기술이 접목되어 있지만 그 안에서 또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 호텔의 특징은 뭐냐면, 음, 보통 다른 호텔들은 둘 중에 하나죠. 자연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시설들이 전부 다 약간 올드하면서도 내추럴하게 가는 그런 경우도 가지만, 어, 지금 보고 있는, 어, 포시즌 라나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영하고 그러면서도 최첨단 아이티 기술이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도 내추럴한 자유로운 그런 자연들의 그런 것들이 잘 보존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아이티 기술과 자연을 둘 다 잡을 수 있는, 그러면서 편히 쉴 수 있고 최첨단 기술로 굉장히 편리하게 놀 수 있는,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생각을 합니다. 여튼 마치도록 하고 <laughs> 네이버 대박, <laughs> 네이버 대박. <laughs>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